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드로잉을 해보겠습니다. 가운데 이런 나름의 오렌지 꼭지를 약간은 자세하게 그려볼 건데요. 저번 드로잉 시간이랑 크게 뭐 달라질 건 없지만 여기만 좀 집중적으로 1분 동안 그려볼게요. 약간 가운데 보면 이렇게 굴곡 있잖아요. 그런 데는 라인과 약간 이런 드로잉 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림자가 졌다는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렌지의 중심 부분이고 좀 이거를 빼놓고 그리면 그냥 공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게 귤인지 오렌지인지 좀 알기가 어려운데요. 그래서 이 부분을 가운데를 이렇게 집중으로 합니다.